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이제 구월 마지막 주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어, 정말 어, 정신없이 달려온 것 같아요. 아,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앞으로도 이제 시월, 십일월, 십이월이 남아있는데 지치지 말고 또 힘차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됩시다. 오늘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칠일 시온성 고등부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고난과 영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속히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여러분, 고통이나 고난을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죠? 아, 그러나 고통과 이 고난은요, 아, 모든 사람들이 어떤 형태로든 경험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힘든 일이 닥쳐올 때 반사적으로 불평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견디기 힘든 고통이 찾아올 때 우리 얼굴을 찌푸리고 또 투덜대기 쉽죠. 왜냐하면 이런 고난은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이 고난 중에도 즐거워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오 절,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 환난은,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베드로, 야고보, 예수님도 어, 이런 어, 고난이 올 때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또 시험을 당할 때 온전히 기뻐하고 또 즐거워하라고, 너희에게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고통받는 이들의 이 힘든 감정을 이해하고 위로해 주시는 분이셨지만 어, 궁극적으로 고난, 또 예, 박해받는 것, 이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넘어가야 할 게 고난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에 대한 오해인데요. 단순한 극기가 아니라는 거야. 버텨봐야지. 불평을 꼭 참고 무조건 견디는 그런 단순한 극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고통 자체를 즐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런 왜곡된 그런 정서 가진 사람들이 있잖아요. 고통 자체를 즐기는 사람들, 이런 비틀리고 왜곡된 인생관이 아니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그저 행복한 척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가식적인 미소를 띠고 뭐 행복한 것처럼 행동하라, 이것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고난을 기뻐할 수 있을까? 고난의 의미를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까 사도들은 이 고통의 의미를 깨달을 때 기뻐할 수 있다. 예수님도 또 어, 고난을 어, 기뻐하라고, 어, 즐거워하라고 하죠. 근데 이 그것은요, 우리의 그 믿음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어, 남들과 나눌 수 없는 일종의 그런 내적 지식이에요. 그래서 고난의 의미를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까 우리가 이 고난은 어, 환난은 무엇을 낳는다고 했어요? 환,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런 생산적이고 가치 있는 이런 고난의 결실을 맺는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거죠. 어, 이 사도 바울은요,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저번 주에 이제 저희가 십칠 절까지 했는데 제가 그 뒷부분은 일부러 설명을 안 했어요. 오늘과 연결을 시키려고. 우리, 우리가 양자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후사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후사라고. 어, 그런데 이제 그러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된다라고 십칠 절에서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는 연합된 일체임으로 동고동락하게 된다라는 사실인데, 예수님은요, 십자가 고난이라는 그 고난을 통하여서 부활의 영광을, 어, 부활이라는 영광은요, 이 십자가의 죽음이 있어야 오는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천국은 죽음을 통과해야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어, 하나님의 그 영광을 알았기 때문에 십자가의 그 고난을 기쁘게 즐겁게 아, 질 수 있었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현재의 고난과 장차 나타날 영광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 고난과 영광, 아, 이 고난과 영광을 저울질을 해보면요. 현재 받는 고난은 앞으로 받을 영광에 비하면 예를 들어서 음, 태평양, 대서양, 인도양에 이렇게 음, 잉크 한 방울을 떨어뜨리는 것과 같은 거예요. 이것은 무슨 말이냐? 우리가 겪는 고난을 잉크 한 방울이라고 말한다면 앞으로 받을 영광은 태평양 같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구원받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친히 그 고난을 받으시고 놀라운 부활의 영광을 받으신 것처럼 우리가 생각건대 지금 받고 있는 이 고난은 장차 올 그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라는 거죠. 아, 구원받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고난을 통하여서 내게 상상할 수 없는 영광이 주어지기 때문이죠. 아, 그리고 또 우리를 더 나은 인격으로 성숙시켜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영광 또 소망으로 하나님께서 주신다. 자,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문 보시고 함께 기도해요. 우리 각자에게 우리가 겪는 쓰라린 상처와 고민, 고통, 시험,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고통에 매몰되어 낙심, 좌절, 불안, 두려움에 떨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자리는 아무도 대신할 수 없습니다. 모든 고난의 경우와 정황 속에서 믿음을 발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겪고 있는 고난들을 결코 우리가 선택한 것은 아니지만 그 어느 것도 놓치지 않고 거기서 오는 이 고난의 결실을 가치 있게 여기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조건 참는 것이 아닌 현재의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음이며 고난은 인내를 또 연단을 소망을 가져온다는 진리의 말씀을 믿고 우리 나아갑니다. 이 고난들이 시련들이 우리를 견고하게 하며 강건하게 하는데 우리의 인격을 성숙하게 하는데 사용되고 있음을 믿고 나아갑니다. 우리 고등부 일, 이 학년 지혜와 총명과 명철을 더하여 주옵시고 고삼 수험생들 지치지 않도록 힘과 집중력과 은혜와 사랑과 평강을 주옵소서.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더해 주시고 어, 이 시대의 어려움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믿음의 소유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고난으로 부활의 영광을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음, 추석 명절 잘 보내세요. 다음 주에 만나요.
There is none like you.
And I could search for all eternity long.